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자, 오늘 나온 MSN, 메시, 수아레즈, 네이마르를 살펴보도록 하죠.
전 매일 뽑으려고.
오. 자, 메시는 급강하 슛이 달렸고요. 그리고 수아레즈는 생뚱맞게 로켓 헤딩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네이마르는 아무것도 안 달렸고, 아, 다이나믹 드라이브 당연히 달고 나올 줄 알았는데 네이마르 조금 아쉽습니다. 그죠? 네이마르는 좀 달고 나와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자, 일단 네이마르 한번 보도록 하죠. 윙 스트라이커 키가 175, 몸무게 68kg, 오른발잡이, 커난이 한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음으로 양발잡이. 자, 부스터는 민첩성이 올라가고요. Scissors 더블터치, 엘라스티코, 크로스오버 턴, 커트 비하인드 턴, 세븐 컨트롤, 커브 컨트롤, 원터치 슛, 스루 패스, 잔꾀가 있는데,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네이마르 먼저 보면은 기술을 달아준다면 중거리 슛, pinpoint 크로스, 원터치 패스, 투쟁심 정도 달아주면 괜찮지 않을까. 그 외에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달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능력치 한번 보죠. 능력치. 자, 일단 요게 기본 부스터 능력치거든요. 자, 스피드 굉장히 빠르고요. 순발력 굉장히 좋고요. 드리블 미쳤죠. 그냥 얘는 항상 다이나믹 드라이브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어느 위치에서든 다이나믹 드라이브 상태다. 체감은 뭐 키가 176이었나? 175, 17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능력치면 엄청나게 부들거리죠. 뭐 말해 뭐해, 그죠? 하지만 킥은 조금 아쉽다. 아, 요즘 나오는 선수들에 비하면은 킥이 좀 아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죠? 저는 예전 네이마르가 있거든요. 예전 네이마르가 플라이 패스가 무려 88이에요. 브라질 네이마르. 한번 볼까요? 네, 보여줄게요. 뭐야? 이게 뭐 선일이고? 이게 뭐 선일이고? 종료 중이래. 아, 사이트에서 보자. 잠깐만요. 그래, 사이트에서 보자. 자, 예전에 제가 브라질 네이마르가 지금 노구리 축구단에서 닭주전이란 말이야, 지금. 얘거든요. 자, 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얘를 어떻게 키웠냐? 대충만 키워볼게요. 대충만. 뿌뿌부부부 <clears throat> 자, 요런 느낌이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줬다. 자, 지금 네이마르랑 차이점이 있다면은 피지컬과 킥파워, 요 정도가 이번에 나온 게 훨씬 좋긴 해요. 훨씬 좋긴 하지만 그 외에는 사실상 크게 다르지 않다. 킥파워가 안습이긴 하지만 네이마르로 제가 슛을 많이 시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네이마르가 그렇게 필수로 이번에 요 네이마르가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 심지어 얘는 크로스 올리는 걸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얘가 더 좋아요. 아까 그 네이마르는 크로스가 안 좋아. 얘죠? 자, 오늘 나온 거는 크로스가 81밖에 안 됩니다. 네이마르는 요 네이마르가 있으신데 나는 슛을 많이 때리는 편이다. 그러면은 오늘 네이마르가 더 좋고요. 나는 크로스를 많이 올리는 네이마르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이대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뭐 킥은 좀 아쉽습니다, 솔직히. 반대발 사용빈도? 사용빈도 뭐 달라봤자 어차피 내가 왼발로 크로스 올린다. 크로스 올리면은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서 달리다가 크로스 올리면은 오른발로 못 올립니다. 어차피 왼발로밖에 못 차요. 그냥 오른발로 차도 되고 왼발로 차도 되는 애매한 상황일 때 웬만하면 오른발로 차는 게 이 네이마르인 거지, 왼발로 차야만 될 때는 무조건 얘도 왼발로 찹니다. 사용 빈도가 0이어도 1이어도 무조건 왼발로 차야 될 때 왼발로 찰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로스 올리는 걸 좋아하시려면 얘를 그냥 쓰시면 되고, 슛을 때리는 게 좋다 그러면 얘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킥파워는 5 차이밖에 안 나네. 피지컬이 많이 차이 나요. 근데 피지컬이 차이 나도 피지컬이 많이 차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65밖에 안 돼. 올라갔는데도 많이. 요 네이마르는 이런 점에서 약간 저번 네이마르랑 비교했을 때 조금은 아쉽다. 자, 부스터는 민첩성도 괜찮을 것 같고요. 볼 운반도 괜찮고요. 판타지스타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의 센스, 그 다음에 슈도, 그 다음에 기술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 하나씩 주고서 뭐 다시 재분배하시면 되니까. 자, 네이마르는 솔직히 조금 아쉽다. 네이마르 200인가 500에 산 네이마르랑 비교하면 이번 것이 더 좋은가요? 네이마르 200인가 500에 산 네이마르가 있어요? 아, 그거 뭐야? 그거 무슨 약간 컬러풀한 얘인가? 이건가? 얘 말씀하시는 거 맞죠? 얘 맞지? 빠바빠바바바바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이거 맞죠? <clears throat> 얘도 한번 비슷하게 올려볼게요. 얘는 조금 느리긴 하네. 순발력도 안 좋고. 일단 저는 브라질 네이마르가 얘보다는 더 좋아 보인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제가 크로스 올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크로스가 좀 별로고, 스피드와 순발력만 봐도 제가 갖고 있는 네이마르가 더 좋아요. 제가 갖고 있는 네이마르가. 제가 갖고 있는 네이마르보다 오늘 나온 게 조금은 더 좋기 때문에 얘보다는 오늘 나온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얘는 1800짜리예요. 어쨌든 간에 1500 코인, 뭐 1800 코인으로 뽑은 애들은 에픽으로 150뽑에서 뽑은 애들보다 좋을 수는 없어요. 좋을 수는 없습니다. 웬만하면 좀 딸리지. 위험 부담이 없는 그냥 1500 코인 정도로 주고 산 거니까. 뿌비뿌비뿌. 얘가 1800 코인이면 1500 코인은 누구야? 예? 자, 어쨌든 1500 코인이랑 1800 코인이랑 비교하면은 당연히 오늘 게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아레즈 보도록 하죠. 수아레즈. 그렇지. 에피 이 150뽑이 더 안 좋으면은 누가 이걸 사? 그냥 1500 코인, 1800 코인짜리 그냥 사지. 그거 갖고 있을 텐데. 자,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 오른발잡이 키가 182, 체중이 83kg, 커난이 한쪽 반대발 저항도 높음. 부스터는 스트라이커의 센스 되고요. 헤딩, 로켓 헤딩 슛, 커브 컨트롤, 라이징 슛, 중거리 슛, acrobatic 슛, 원터치 슛, 바깥 깜짝, 공중볼 경합, 투쟁심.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수아레즈. 맞아, 코나미도 장사해야 돼. 기술 달아준다면 더블 터치, 엘라스티코, step on 컨트롤, 네이마르도 더 달아주면 되겠죠. 기술이 나름 이쁘게 달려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3개 달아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원패 스루패스, 예, 이렇게 달아주면 딱 알맞지 않을까. 투쟁심도 있고 원슛도 있고 중거리 슛도 있고 헤딩도 있고 커브 컨트롤도 있고 바깥 감차도 있고 공중볼 경합도 있고 뭐 아쉬운 게 없는 굉장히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기술이 딱 이렇게 5개 달면은 깔끔하지 않을까.
자, 능력치를 한번 보도록 하죠. 능력치. 자, 스피드도 엄청나게 빨라졌고요. 순발력도 좋고 공센도 좋아요. 그리고 킥파워가 무엇보다 굉장히 매력적이죠. 때리면 시원시원하게 들어간다 이거야. 자, 그리고 볼키핑도 굉장히 좋아졌죠. 수아레즈가 어마무시하게 부들거릴 것 같은 그런 능력치는 아니지만 지금 보면은 드리블 쪽과 순발력 이런 거를 봤을 땐 약간 반바스텐? 반바스텐이 어땠죠, 여러분들? 잠깐만요. 반바스텐이 순발력이 조금 수아레즈보다 조금 낮고 볼키핑과 볼컨이 조금 높다. 예. 그러니까 약간 비슷해요. 느낌은 비슷할 것 같아요. 밤바가 근데 키가 더 크긴 하죠. 그러니까 밤바보다는 수아레즈가 조금 더 체감이 좋을 수도 있다. 키가 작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얘는 무엇보다 밤바는 라인 브레이커 아닌데 얘는 라인 브레이커입니다. 라인 브레이커. 그 대신에 얘는 로켓 헤딩에 달려있지만 헤딩슛 정확도가 좋진 않아요. 밤바는 로켓 헤딩은 없지만 헤딩슛 정확도가 좋습니다. 약간 장단점이 다른 느낌? 밤바는 그리고 완벽한 양발잡이죠. 완벽하진 않나? 매우 사용 빈도는 모르겠네. 어쨌든 밤바는 양발잡이, 얘는 약간의 짝발. 그리고 킥파워는 밤바보다 얘가 훨씬 좋습니다. 약간 플레이, 가장 큰 건 플레이 스타일이겠지만 능력치만 보면은 밤바와 약간 이게 업그레이드 느낌 정도? 그죠? 양발은 맞죠? 감차 능력치는 안 좋아요. 밤바도 감차 능력치 되게 안 좋던데, 그죠? 밤바는 높음과 매우 높음, 약간의 짝발. 어쨌든 수아레즈도 저는 밤바를 굉장히 좋게 쓰고 있거든요. 밤바보다도 체감이 조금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은, 게다가 라인 브레이커고 아무래도 라인 브레이커를 저도 선호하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선수가 아닌가. 거기다 로켓 헤딩? 자, 물론 키가 작지만 머리에다가 신들린 크로스로 그냥 대갈박에다 그냥 팍 맞춰버리면은 들어갈 확률은 괜찮지 않을까. 정확도는 낮지만 위협적인 헤딩은 할 수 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560명? 536분? 양발 라우타로 라브 수아레즈 비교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라우타로랑, 오. 잠깐 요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제가 몇으로 올렸죠? 48, 12, 4. 4, 18, 12, 4. 비교. 이거 내가 올린 대로 안 올라가네, 이거. 아, 이거 자동 할당 만든다, 여기는. 여기 들어오면. 그러면은 여기서 라우타로 직접 볼게요.
왕왕왕왕왕왕왕. 얘 맞죠? 자, 라인브레이커 라우타로. 수아레즈 올리듯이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수아레즈 느낌처럼. 얘도 공생이랑 순발력이 좋아. 오. 자, 일단 대충만 올려볼게요. 순발력. 오. 와, 진짜 수아레즈랑 굉장히 유사하다. 굉장히 비슷한데 수아레즈가 좀 더 상위 레벨이라고 생각됩니다. 스피드도 좀 더 좋고요. 킥파워도 압도적으로 좋고요. 그리고 피지컬도 더 좋고, 그리고 헤딩도 로켓 헤딩이 달려 있으니까. 저는 수아레즈가 조금 더 위인 것 같아요. 오, 되게 느낌 비슷하다. 근데 드리블 체감은 아마 마르티네즈가 조금 더 키가 훨씬 작기 때문에 얘가 더 부들거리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체감은 얘가 좋을지언정, 그래서 뭐 체감까지 얘기를 하면은 그냥 장단점이 다른 걸까? 어쨌든 얘도 괜찮지만 저는 수아레즈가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스토이치코프? 아, 이렇게 하면 많이 나오나? 스토이 스펠링 뭐야? 어디다? 스토이치코프? 얘는 드리블 별로, 볼키핑 별로지 않아요? 오, 볼키핑 꽤 많이 올라가네. 오, 그러네. 스토이치코프도 셋 중에는 스토이치코프가 체감이 가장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요. 체감은 볼키핑이랑 순발력 이런 거 봤을 때 마르티네즈가 제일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스토이치코프. 골결은 근데 얘가 좀 낫고, 피지컬이 안 좋네. 얘는 피지컬이 안 좋다. 피지컬이 마르티네즈보다도 10이 넘게 차이 나는데요. 피지컬이 안 좋네.
어쨌든 간에 키도 있고 로켓 헤딩까지 달린 수아레즈가 아무래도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 충분히 재밌게 쓸만할 것 같은데 수아레즈. 자, 부스터는 공중볼, 헤딩도 좋기 때문에 공중볼, 민첩, 뽀름반, 판타지스타, 슈도, 스트라이커의 센스, 기술. 요렇게 뭐 추천드리고 기술 달아주고 또 재분배도 해보고. 자, 이렇게 수아레즈 봤고요. 수아레즈 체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 메시. 자, 윙 스트라이커로 나왔습니다. 일단 저는 윙 스트라이커로 나온 게 조금 아쉬워. 저는 메시를 공미로 쓰거든요. 일단 윙 스트라이커라는 거에서부터 약간 찝찝함을 안고 갑니다. 저는 이 플레이 스타일이 꺼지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플레이 스타일을 어떻게든 킨 상태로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해서 어쨌든 좀 아쉽다. 자, 키가 170, 왼발잡이, 체중이 72kg, 커난이 안정, 반대발 정확도 높음. 자, 부스터는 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자, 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4가 올라갑니다. 4씩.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부스터는 magical. Magical? 공센 드리블, 볼키핑, 순발력. 오, 신의 아들은 또 이게 다른가 보다. 부스터 올라가는 게 magical이라는 이름으로 올라가네. 공센 드리블, 볼키핑, 순발력. 오. 자, 기술은 더블터치, 커브 컨트롤, 급강하 슛. 자, 이번에 급강하가 달렸습니다. 로빙 컨트롤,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바깥 감차, PK 기가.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우리 메시. 오, magical이래, 매직. 자, 기술 달아준 다음에 엘라스티코, step on 컨트롤, pinpoint 크로스, 투쟁심. 자, 요 정도 달고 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취향대로 달면 좋지 않을까. 저는 요거 4개 딱 달면 괜찮을 것 같고, 한 칸은 뭐 달지 좀 더 고민해 봐야겠다. 응. 자, 능력치를 보면은 저는 일단 체감 위주로 능력치를 많이 줬거든요. 킥은 5개씩만 주고 드리블은 어차피 부스터가 많이 돼서 6개만 들어갔고요. 키가 작기 때문에 100을 넘어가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 주진 않았어요. 민첩성을 10개 준 이유는 민첩성을 이제 부스터가 들어오기 전에 민첩성이 10개 주면은 공격 센스가 85가 될 거야 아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 것 같은데 예, 아마 그럴걸? 예. 자, 어쨌든 자, 스피드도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우리가 그 신발 메시 외에는 조금 느린 편이었는데 얘는 굉장히 빨라졌고요. 순발력 미쳤고요. 킥 파워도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 메시 치고는 킥이 조금은 떨어진 게 솔직히 아쉽긴 해요. 약간 저는 이게 킥을 솔직히 잘 느끼지는 못하죠. 가까운 데서 워낙에 많은 패스를 시도하기 때문에 킥에 대해서 수치를 꼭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괜히 이 초록색으로 바뀌니까 메시 같지가 않아. 뭔가 너무 아쉬워. 뭔가 너무 아쉽더라고. 제가 이거 10개 준 이유가 다시 한번 볼게요. 메시 민첩성을 10개 줬을 때 9개를 주면은 85가 되는데 그래도 순발력이 저는 좋은 걸 좋아하거든요. 순발력이 높은 걸 되게 좋아해요. 드리블만 좋으면은 공은 발에 붙어 다니는데 빠릿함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발력이 높은 걸 좋아해서 하나를 더 줬네. 그래서 얘는 86이고 얘는 100이 되도록. 그러니까 제가 부스터를 사실 이제 100이 넘어가는 능력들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하나 정도는 100 찍어주면은 좀 매력적이니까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건 이제 뭐 여러분들 취향대로 하는 거니까. 자, 보면은 킥은 예전 메시보다는 조금 떨어진 느낌이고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킥 파워도 좋고. 이거를 메시는 뭐 말해 뭐해 그냥 예전 메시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비교. 자, 이거 제가 예전 메시 주전으로 쓰는 찬스메이커 메시거든요. 킥파워 메시. 오른쪽이 킥파워 메시고 왼쪽이 오늘 나온 메시예요. 자, 보면은 볼키핑은 오늘 나온 게 좋지만 드리블과 볼컨은 저번 참매가 좀 더 좋습니다. 그죠? 그리고 땅볼 패스는 압도적으로 저번 참매가 좋아요. 골결도 참매가 좀 더 좋고요. 감차 똑같고 수비력은 뭐 아무 의미 없고요. 킥파워도 저번 참매가 훨씬 좋아요. 스피드는 근데 이번 게 훨씬 좋습니다. 순발력도 이번 게 더 좋고요. 신체 균형은 이번 게 좋고 피지컬이 무려 17, 17. 17이나 이번 게 높습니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요번 게 저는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나 만약에 이 정도 능력치, 그러니까 조금 더 좋지만 약간 장단점이 다르게 조금 더 좋죠. 저번 거는 킥이 좋아. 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 거는 좀 더 체감 쪽에 스피드와 순발력 요런 게 좀 더 좋다. 플스는 참매가 범용성이 훨씬 좋죠. 그죠? 제가 공미로 쓰기 때문에 사실 저는 참매가 좀 더 맞긴 해요. 근데 여기서 참매가 항상 아쉬웠던 게 스피드가 좀 아쉽긴 했거든요. 스피드는 또 이번 게 너무 좋단 말이야. 아, 이번 게 저는 그냥 참매를 달고 나왔다면은 아, 너무나 아쉬워. 장단점이 달라. 그리고 이번 거는 급강하를 달고 나왔잖아요. 저는 노글린 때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노글린 많이 때리죠? 자, 노글린을 때렸을 때 우리 생각을 해보자, 여러분들. 그냥 노글린 말고 그냥 걸어가다가 슛을 해가지고 급강하로 때리는 거는 그냥 감차보다는 잘 들어가요. 확실히. 그냥 감차로 페널티 박스 밖에서 때리면은 거의 절대 안 들어간다고 봐도 돼. 근데 급강하는 페널티 박스 밖에서 그냥 때려도 들어갈 확률이 꽤나 높습니다. 근데 만약에 노글린을 때린다고 생각을 하면 노글린 급강하냐 아니면 노글린 그냥 감차냐. 저는 노글린 감차가 노글린 급강하보다도 더 잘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노글린을 때리는 분들이라면 급강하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걸어가면서 때릴 거라면은 급강하가 더 매력적이지만 노글린 때릴 거라면 저는 킥파워도 좋고 골결도 더 좋고 그런 이 메시가 더 좋다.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